클롭 인정. 리버풀 에이스 잡기 총력전 펼친다. 리버풀이 에이스 모하메드 살라 잡기에 지갑을 연다. 영국 언론 데일리메일은 21일 위르겐 클롭 리버풀 감독은 살라와 새 계약을 맺기 위해 협상 중임을 인정했다. 리버풀은 살라를 지키기 위해 역사상 가장 가장 큰 재정 정책을 마련할 필요가 있다고 보도했다. 살라는 AS 로마를 거쳐 2017년 여름 리버풀에 합류했다. 그는 입단 1년 만인 2018년 리버풀과 재계약했다. 주급을 2배 이상 높인 파격적 행보였다. 살라는 리버풀의 기대에 보답했다. 리버풀 합류 뒤 매 시즌 두 자릿수 득점을 책임졌다. 지난 15일 열린 노리치시티와의 개막전에서도 골맛을 봤다. 그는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역사상 처음으로 5시즌 연속 개막전 득점포를 가동한 선수가 됐다. 클롭 감독은 물론 나 없이도 가능한 대화는 있다. 하지만 나는 클럽의 거의 모든 일에 관여한다. 살라는 축구 인생에서 매우 좋은 순간을 보내고 있다. 그는 정말 훌륭하다. 프로다. 협의 결정이 나면 말씀드리겠다. 그 전까지는 어떻게 협력하느냐가 중요할 뿐이라고 말했다. 김가을 기자 이메일 주소. Copyrights 무단 전재 및 재배포 금지.